안녕하세요 여러분, 압구정 수달입니다. 오늘은 압구정 내의 조합원 지위 승계에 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압구정 신현대, 구현대, 한양아파트 조합원님들 집 팔 때 꼭 주의하셔야 되는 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미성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압구정 1구역에 속하고 있고 추진위원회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매수, 매도 아무 문제 없이 신경 안 쓰시고 사고 파실 수가 있는 상태인데, 지금 신현대부터 구현대, 그 다음에 한양의 대다수의 아파트가 지금 조합 설립 인가 단계에 있기 때문에 조합 설립 인가부터는 재건축에서 조합원 지위 승계를 위해서는 10년 보유 5년 거주 1주택자라는 예외 조항에 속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혹은 나는 상속을 받아서 상속받은 주택으로 이사를 가려고 한다. 상속받은 주택이 압구정이면 안 됩니다. 상속받은 주택으로 이사를 가려고 한다 라고 할 때 이 상속받은 구역이 압구정일지언정 요 압구정에 있는 이 상속받은 주택을 팔려고 하는 경우에는 안 되고요. 상속받은 주택이 압구정이 아닌 곳으로 지금 이사를 가려고 하면은, 그러면 이 압구정에 있는 내 기존의 아파트를 조합원 지위 승계 가능하게 파실 수가 있다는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혼 혹은 해외 체류인데 단기 체류는 안 되고요. 최소 2년 이상 나는 해외에 거주할 예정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조합원 지위 승계 가능하게 매도하실 수 있는 예외 조항이 있어요. 있고요. 증여는 안 됩니다. 증여는 안 되고요. 그러면 지금 새로 사시는 분들은 현금 청산을 당하려고 들어오시는 게 아니라 조합원 지위를 승계받기 위해서 들어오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조합원 지위가 승계 가능하도록 한 상태에서 매도를 하셔야 돼요. 자, 방금 말씀드린 부분 다시 지도를 통해서 볼게요. 미성아파트 1, 2차는 현재 추진위원회 상태이기 때문에 사고 팔고 하는데 아무것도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2구역 신한대 9차, 11차, 12차 조합 설립 인가 나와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3구역 구현대 1차부터 7차까지, 그 다음에 10차, 13차, 14차 사원아파트 플러스 현대빌라트, 대림빌라트 역시도 조합 설립 인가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4구역 현대 8차, 그리고 한양 3차, 4차, 6차 역시도 조합 설립 인가 상태고요. 5구역인 한양 1, 2차 역시도 조합 설립 인가 상태입니다. 6구역은 현재 7차가 예전에 조합 설립을 한 상태지만 다시 해제하고 5차, 7차, 8차와 함께 진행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지금 전해져 오고 있는 상태라서 여기서는 7차 아파트만 보시면 돼요. 7차와 그 다음에 나머지 2구역, 3구역, 4구역, 5구역에 계신 조합원님들, 나는 10년 보유 5년 거주 1주택자이기 때문에 팔 수 있다 라고 그냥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파시면 되되, 여기서 주의하실 거, 반드시 본래 주택을 파시고 그 다음에 다음 주택을 파셔야 됩니다. 보시면은, 자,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저는 압구정의 2구역에 있는 조합원입니다. 저의 구역에 있는 사업 진행 속도는 지금 현재 상태가 조합 설립 인가 상태예요. 조합 설립 인가부터는 재건축에서는 집을 사고 팔 때 그냥 팔 수가 없고 10년 보유 5년 거주 1주택자라든지 방금 전에 상속 혹은 해외 체류 등등해서 예외 조항에 속한 분들만 이 집을 팔 때 사는 분이 현금청산 당하지 않고 새 집을 받을 수 있는 조합원 지위 승계가 가능한 그런 상태의 사업 진행 상태에 있는 상태예요. 자, 그러면은 제가 A라는 압구정 신현대에 있는 아파트를 팔려고 내놨어요. 근데 이 아파트를 팔려고 내놨는데 이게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 걸리고 있는 와중에서 제가 봐놓은 B라는 주택이 가격이 막 올라가는 거예요. 마음이 너무 조급한 거예요. 아, 나 저거 빨리 사야 되는데 지금 하루 이틀 지날 때마다 계속해서 호가는 올라가는데 라고 해서 조금은 급한 마음에 B라는 주택에 계약금을 걸고 중도금과 잔금 날짜를 받아놨어요. 근데 예상외로 A주택, 신현대 안에 있는 주택이 아무리 기다려도 지금 연락은 안 오고 그러고 있는 상태에서 제가 하나 놓친 게 있더라고요. 어떤 부분을 놓쳤냐? 사실은 B라는 주택을 먼저 샀으면 안 됐어요. 왜 안 됐냐? A라는 주택이 마지막에 우리가 보통 주택수로 산정할 때 잔금을 치를 때 마지막 잔금을 치르는 날짜와 등기 치는 날짜 중에서 빠른 날을 그 주택 취득일로 생각합니다. 근데 내가 B라는 주택, 새 주택을 잔금을 치르는 날이 다가오면은 요걸 먼저 잔금을 치러버리는 순간 나는 A도 가지고 있고 B도 갖고 있는 2주택자가 돼요. 자, 예외 조항은 10년 보유 5년 거주 1주택자에 한해서 예외로 조합원 지위 승계 가능이 되어버렸는데 B의 다른 지역의 주택 B를 사서 거기에 잔금을 치르는 날짜가 돼버리면, 잔금을 치러버리면은 그러면은 A도 갖고 있고 B도 갖고 있는 이런 상태가 돼버리니까 2주택자라서 결국은 그때부터는 A는 2주택자의 매물이 되어버리니 이 A주택은 새로 사시는 분이 결국에는 현금 청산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할 수도 있는 거예요. 갑자기 그러니까 초조해지죠. 식은땀이 막 나요. 이 작은 차이가 지금 잘못하면은 B주택을 산 계약금 10%를 날릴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상태가 된 거예요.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냐? 네, 증명하셔야죠. 어떻게 증명하냐? 일시적 1가구 2주택입니다. 라고 증명을 해야 돼요. 어디다가요? 조합에다가. 조합이 사업을 진행하니까 조합에 설득을 해야 되는데 내가 그냥 가서 저는 이렇게 잠깐 동안 이 집을 팔면서 이 집을 넘어가는 상태에서 일시적 1가구 2주택이에요 라고 말을 해서 조합이 들어주면 너무 좋겠지만 조합이 들어줄지 안 들어줄지는 모르겠습니다. 조합에서 그걸 왜 먼저 그렇게 사셨어요? 이건 안 돼요 라고 하면은 또 곤란할 수 있기 때문에 저의 생각은 자, 먼저 세무사를 찾아가세요. 우리가 법적으로 보면은 법에서 우리가 세금을 낼 때 일시적 1가구 2주택 해가지고 법적으로는 이거는 제대로 된 2주택이 아니라 잠시 이 집을 팔고 다음 집으로 넘어가는 상태에서의 피치 못할 2주택이다 라고 해서 1주택자로 생각을 해서 세금이 산출이 됩니다. 그래서 그 산출 내역들, 요런 부분이 법적으로도 나를 1주택자로 가리키는 것이므로 나 역시도 이 기간 동안은 최소한 1주택자가 아니라 2주택자가 아니라 1주택자임이 맞다라는 요 근거를 가지고 조합을 방문을 하세요. 조합에 문의를 하세요. 그래서 요 지금 원래 있는 A라는 주택, 지금 조합 설립 인가까지 나 있는 요 신현대 안에 있는 이 집을 팔려고 하는데 요 집을 조합원 지위 승계 가능하게 팔 수 있지 않냐라고 해서 조합이 그건 맞다라고 수긍하고 그거에 대해서 맞다라고 해주시면은 그 자료를 가지고 다시 한번 구청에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사업이 진행되는 동안에 이런 조합원 지위 승계에 관한 거, 조합원에 대한 거는 마지막 확인 작업은 또 구청에서 한 번 더 확인을 하기 때문에 조합이 맞다고 했으나 구청에서 이 부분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라고 해서 혹여라도 새로 사시는 분이 현금청산을 받게 되면은 아주 크게 또 문제가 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체크하실 때는 조합의 첫 번째 문의, 확인, 녹취 혹은 서명을 받던 뭔가 확실한 부분을 확실하게 만들어 놓으시고 그 부분을 가지고 다시 강남구청 가셔가지고 강남구청에 조합에서는 이게 맞다고 하는데 구청에서는 다른 의견이 있으신지 한 번 더 확인하신 후에 이제 매도자에게 이제 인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한 번 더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아주 작은 차이입니다. 사실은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거고요. 이 집을 당연히 팔고 다음 집을 사야 되는 건 알지만 워낙 요즘은 가격 변동이 강남구 내에서는 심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부담을 느끼신 분들이 먼저 계약금을 거시고 중도금과 잔금 날짜를 받아놓은 상태에서 본인 집을 팔려고 할 때 집이 빨리 팔릴 수도 있지만 사실 빨리 안 팔릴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제일 곤란한 사람은 집을 파시는 집주인분들께서 제일 곤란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꼼꼼히 챙기셔가지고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잘 풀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압구정 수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